어, 임원들도 등록하시고 또 교육부 선생님들 그리고 어, 특별히 오늘 어, 원래 이 순서 어, 뱀, 이, 뭐, 뱀포커스의 매력은 네트워킹 했습니다. 어, 이제 어, 제가 그, 어, 와 일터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송동호 사무총장님께서 강의해 주시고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어, 뱀 양육 사례를 발표합니다. 그리고 어, 다음 세대를 위한 건강한 재정관이라는 제목으로 김남순 소장님께서 어, 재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저희 한 십오 분 정도 휴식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후에 어, 박동찬 목사님께서 어, 청년 창업 교회가 주도한다라는 제목으로 나눠주시고 우리 앞선 강의부터 어, 우리 이 부 강의까지 전체를 모아서 큐 앤 에이를 한 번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도 뱀 운동이 진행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뱀 운동이 같이 연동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발을 맞춰서 가고 있고 특별히 어, 로잔 운동, 어, 로잔 운동과 이렇게 결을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아이비에이는 어, 운동, 운동체입니다. 뱀 이해를 어, 돕는, 어, 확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비즈니스 세계의 제자도 운동, 어, 이 제자 훈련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지만 특별히 비즈니스 세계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, 그 질문을 두고 어, 우리가 같이 어, 여러 가지 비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교회 성도들을 위한 뱀 컨퍼런스입니다. 어, 격년 개최인데 어, 올해는 벌써 지난 유월에 개최, 어, 진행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 어, 그 다음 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. 어, 그리고 서울과 수도권 외에 지방 도시들을 돌면서 저희가 어, 뱀 컨퍼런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대구, 울산, 부산, 대전, 인천, 그리고 어, 일본과 호주에서 뱀 exposure를 했는데 혹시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도시와 어, 교회에서 뱀 exposure를 유치하고 싶으실 때 저희, 저희와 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뱀포커스가 있습니다. 오늘의 이 자리는 지역교회 리더들을 위한 뱀포커스고 현장 선교사님들 가운데 어, 뱀기업, 선교지 뱀기업을 창업하기 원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어, 이 어, 창업스쿨을 통해서 돕고 이 시간에 님이시자 또 아이비에이의 공동 인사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실 때.
년째 동일한 표어를 유지하고 있고요. 아, 요즘은 이 선교하다라는 동사에서 약간 좀 형용사로 넘어가서 선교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, 그래서 선교적 교회에 대한 어, 이야기들을 어, 나누고 있습니다.
아, 저에게 있어서 선교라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모든 과정입니다. 비즈니스, 그다음 비즈니스 미션, 선교적 교회 등등 수많은 신학적 개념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, 하나님의 나라는 종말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통치였던 겁니다.